예를 들자면 돈 버는 수단은 참 다양하지만 참 다양하게 나한테 돈벌이 수단이 되고 아니면 돈이 늘고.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월령궁의 가은입니다.
선생님, 이번 시간에는 말띠 운세를 한번 여쭤볼 건데요.
네네.
어, 나이를 불러드릴게요.
네.
이천이 년 임오생이고요.
네.
이십이 세입니다.
하반기 운에서 이렇게 해서 제가 봤었을 때 이분들 분명히 뭐 취직이라든지 시험이라든지 이런 게 있으시다면 합격운 상당히 강하게 들어옵니다. 준비하시거나 아니면 시험을 준비를 하시든지 취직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은 조금 더 열심히 하셔서, 제가 분명히 이런 운기가 있다 하셔서 노력 안 하시면은 안 되십니다. 그래도 노력은 하시고 좋은 소식 들리시리라 믿습니다.
다음은 구십 년 경오생이고요.
네.
삼십사 세입니다.
하반기에 운에 들어서서 이제 내가 이제 금전이라든지 아니면은 하는 일에 있어서 공경이 상황이 처해지고 나쁜 상황이 처해지고 이런 거는 별다르게 안 보여요. 안 보이는 대신에 예를 들자면은 이제 연애를 하시거나 아니면 부부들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. 이분들이 가족이거나 아니면 연인 사이에서 깨어짐과 헤어짐이 들어오셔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로 인해서 조금 힘들어 하실 수도 있는데 잘 대처하셔서 넘어가시기를 바랍니다.
칠십팔 년 무오생이고요.
네.
사십육 세입니다.
제가 볼 때는 그래요. 이제 투자라든지 아니면은 뭐를 취득을 하시거나 이런 거에 있어서 운기 자체가 굉장히 강하게 들어옵니다. 꼭 사람이 돈이 아니더라도 문서가 아니더라도 뭔가를 나한테 남을 만한 뭔가를 쥔다고 자꾸 들어오거든요. 예를 들자면은, 예를 들자면은이에요. 뭐 논문을 쓰거나 아니면은 내가 뭔가를 갖다가 준비를 하고 발표를 해야 되는 시기가 온다면은 이분들은 그럴 거예요. 평생 나한테 남을 만한 좋은 그게 되실 것 같아요. 그게 이제 전문 직종에 있으시는 분들이라든지 이런 분들한테 보통 해당 사항이 되시는데, 뭔가 본인이 준비를 하고 뭐 꾸준하게 하시는 일들이 있으시다면 이분들은 분명히 본인들한테 남는 한 해가 될 거예요. 분명히 노력하시고 그에 맞는 좋은 소식 올 거라 믿습니다.
육십육 년 병오생이고요.
네.
오십팔 세입니다.
운기가 작년부터 열렸을 거라고 보거든요. 작년에도 뭔가를 재미를 보고 아니면 뭔가를 일궈내고 하셨던 분이시더라면 올해에 들어서 상반기 역시도 별탈 없이 별무리 없이 이러시면서 쭉 지나가셨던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분들은 하반기에도 그렇습니다. 예를 들자면 돈 버는 수단은 참 다양하지만 참 다양하게 나한테 돈 벌이 수단이 되고 아니면 돈이 늘고 아니면 재산이 늘어가는 그런 운기가 들어옵니다. 그런 대신에 이제 내가 돈을 벌면서 조금 소홀하시는 부분, 내 건강이라든지 내 가족이라든지 내 주위 사람들한테는 사람이 돈 벌고 막 이러다 보면 그 돈 버는 재미에 아니면 때에 따라서는 내가 높아지는 지위에 다른 거를 조금 놓쳐가는 경우가 있어요. 위치가 올라가시는 만큼 내 주위를 좀 잘 보고 내 아랫사람들 잘 다독해서 간다면은 좋은 분이 되지 않겠나 싶어요.
다음은 오십사 년 갑오생이고요.
네.
칠십 세입니다.
뭔가가 이제 이뤄냈다라는 표현이 조금 더 맞는 것 같아요. 예를 들자면은 다들 그러신 거는 아니겠지만 내가 힘이 들고 내가 곤경이 처해져 가지고 빚이 있거나 아니면은 뭐 그런 상황들이 발생이 됐다면은 올 하반기에는 그게 다 마무리가 되고 조금 털 수 있는 그런 운때가 들어오셔요. 얼마 남았지는 않았겠지만 그런 부분은 힘내셔서 잘 마무리하시고 이제 어떻게 보면 새 출발 시기가 코앞에 오신 듯해요. 뭔가를 시작을 하고 뭔가를 해도 괜찮은 운기에 들어섭니다. 그러니까 화이팅 하시기를 바랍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